우리 당의 윤석열 대통령은 없습니다.
송원석 원내대표가 국민의힘은 윤석열 없다는 말을 했네요.
네, 불교 방송 금태섭의 아침 저녁에 출연해서 우리 당에 윤석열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잠깐 봅시다.
우리 당의 윤석열 대통령은 없습니다. 이제 윤 대통령과 엮어 넣어야지 국민의힘이 내란 정당이라고 해서 위헌 심판해가지고 해산시키겠다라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어, 궁극적인 전략이 먹혀드니까 계속해서 친윤 또 윤어게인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엮으려고 하는 악의적인 선동이 반영된 거 아닌가.
예. 예. 음. 네. 음.
이 말은 장동혁 대표한테 해야 될 것 같은데. 윤석열 면회하고 계엄 내란 아니라고 황교안 응원하고 그리고 전광훈까지도 연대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장동혁 대표 아닙니까? 예.
이재명 정권이 가려고 하는 체제 전복, 독재 체제로 가려고 하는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모두 다 함께 연대할 수 있어야 된다.
이보다 더한 윤어게인이 어디 있어. 무슨 윤석열과 헤어졌다는 거야. 당 대표가 저러고 있는데. 전광훈하고도 같이 가고 황교안은 우리가 황교안이라면서요. 그 영상 오랜만에 다시 봅시다.
황교안입니다. 뭉쳐서 싸웁시다.